이거는 로후아싱으로 가는 게 낫겠는데?
확실히 크다, 맵이.
뭐지, 이거 론도인가요?
아니요, 테이고입니다.
로파싱.
어?
이제 애들 좀 오겠다. 온다, 온다, 온다.
뭐야, 야야야야, <laughs> 잠깐만, 이거 맞냐?
뭐야, 뭐야? 왜, 뭐야?
지금 돌릴까? 지금 돌릴까? 돌릴까? 여기로 여기로.
돌자, 돌리자.
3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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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3ping 간다 3ping 간다 3ping 간다 3ping 간다.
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
야, 야, 뭐야, 저기?
아, 3ping 사람 있는데? 잠깐만 잠깐만.
한핑 한 스쿼드.
<laughs> 런샷 집에 3명 간다.
어? 내 집에?
응, 나랑 노아까지.
아, 아, 아.
<laughs>
나 순간 여기 온다는 줄 알았네.
아, 이거 우리 3명이었어.
난 저거 오는 줄. 근데 차라리 콩비지 쓰자.
놀랬지? 오케이, 나 미니 들었어요, 미니. 유일한 총이야.
배, 배율 본 사람 없죠?
네.
어, 내가 잘못 본 건가?
왜요?
사람 지나가는 걸 본 것 같은데. 아이, 기분 탓이겠지.
오호.
어허.
네.
놓아요.
어?
나 지금 그 방으로 갈게.
어? 왜?
나 갑바 벗을 테니까 좀 때려줄래?
어, 어. 라비야, 옷 벗어.
옷 벗으래, 헉.
그 뭐 준다는데.
그, 김heady 씨, 내려오세요.
네.
아, 덕분에 딱 붕대 5개 감았어요.
네.
자, 피해 보상금입니다.
저 피해 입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예전에 디코한 거 보니까 좀 많이 때린 것 같더라고.
감사합니다.
씨발 진짜.
뭔 소리야?
아, 왜 있는데요?
연유가 죽는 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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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 하지 마세요!
설마, 설마 스턴건인가요?
예.
히히, 재밌다.
정상수 당하셨.
바닥에 있는 거 내가 주울라 했는데 벌써 주워가지고 때리고 있네.
아니,
아니,
우리 연유는 존재하지 않더라.
아니, 아니, 블루칩 주우러 가서. 아,
아니, 채지가 왜 죽었냐고.
뭐야 이거.
가져가진 않겠지.
아니, 이거 은호행동하다가 망했어.
아, 혼자 다니기.
음,
<laughs> 혼자 먼저 가기. 맞아. 저기 바로 옆에 블루칩이 있다는 사실.
썰어, 썰어.
하지만 한 명이 있다는 사실. 한 스쿼드도 아닙니다.
한 명이?
한 명한테, 한 명한테 닦였던 사실.
한 명임.
아,
아니, 파쿠라다가 뒤졌어 그냥.
아, 개웃기네, 진짜.
나 아니 나 열심히 올라가고 있는데 씨 등짝에 쏘던데.
저런,
나쁘다, 그치?
그러니까 혼내줘 빨리.
빨리 가주자.
이게 죽은 사람으로서 할 말은 아니지만 혹시 좀 살려주실 수 있나요? 파밍은 조금만 나중에.
아, 노력해볼게요.
아니, 튜브 맛있냐?
씨발.
블루칩 있음?
이미 먹었나 본데.
아유,
아이 미친 새끼 마냥 블루칩 파괴했을 리는 없고.
우리가 하는 짓이잖아, 저거. 엠프다.
이제 우리는 무조건 블루칩부터 부시고 보자.
<laughs> 그니까.
<laughs> 날 만져다오.
만지작 만지작.
어머.
<laughs> 왜 이래, 이 사람들.
만지작 만지작.
야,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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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아까 막,
어디
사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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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사람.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이 건물, 이 건물.
S S.
핑 주핑?
What the fuck.
어, heady야. 어,
여기 한 명 더 있어. 노핑에 한 명 더.
You can do it.
아, 뒤에도 있는데?
야, 뭐야.
그리고 여기. 여기, 거기, 거기. 뒤 숨어있다, 숨어있다.
Ping 지워줘.
노핑에 한 명. 그 뒤에, 뒤 보고 있어. 어.
핑 있다. heady 죽여버려.
뭐 던진다.
heady야, 쏴버려.
던졌어. 뭐 던졌어, 뭐 던졌어?
엄마. <laughs>
heady야, 죽여버려. 왼쪽 돌았을 수도 있어, 근데.
아, 주핑에 또 사람 있지 않았어?
야, 그 뭐냐, 사다리 사운드. 아니, 사다리 계단 사운드.
아니, 노아 아니야?
뒤. 어? 아닌데? 얘 누워있는 애고.
아, 씨발, 올라왔네, 그 사이.
어.
저거 왜 안 맞아?
바이바이. heady야, 너의 머리 위에 있단다. 응, 맞아.
뭐야, 뒤에 있는데?
<laughs> 뒤에도 있고
뒤에 있어.
<laughs> 뭐야?
머리 위에도 있고.
아, 둘 다 있는 거야?